안녕하세요. 더좋은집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박정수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 여주시에서도 남한강이 보이는 전원주택 소개를 도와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우만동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동으로 끝나는 동네다 보니까 여주 이제 시내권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또 갑자기 <laughs> 비가 와서 제가 좀 진행을 빨리 시작해야 될 것 같네요. 자, 도로부터 한번 볼게요. 자, 단지 진입로 같은 경우에는 현재 6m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는 도로로 이렇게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저 앞에 지금 트럭이 서 있지만 만약에 손님분들 놀러 오셨을 때 여기 우리 집 앞에다가 차량을 대셔도 충분히 통행이 가능한 널찍한 도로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는 바로 이쪽에 자리 잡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건물 뒷모습이에요. 그리고 전실이 여기 뒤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뒷문을 통해서 이제 들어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옆에는 이제 주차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지금 라인선을 하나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그려놨는데 여기 지금 정화조 옆쪽에다가 만약에 차량을 추가로 대시면은 두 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만한 그런 폭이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은 조금 더 안쪽으로 차량을 넣으신다고 하면은 조금 더 넉넉하게 차량을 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으로 조금 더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이제 부동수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요 부동수전 이용하셔가지고 앞에 있는 세차 충분히 가능하겠고, 이 잔디마당 이 외곽 쪽으로는 또 지금 잔디가 식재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쁘게 꽃나무 같은 거 이제 심어 놓으라고 일부러 비워놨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제 경계 펜스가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 여기 펜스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될 예정이에요. 자, 이제 쭉 들어오시면은 잔디마당이 굉장히 넓게 잘 펼쳐져 있는데, 야, 정말 넓네요. 지금 요 앞에까지는 지금 이제 석재 테라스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이제 온전하게 잔디마당을 써야 합니다. 현재 소나무는 이렇게 두 그루 정도 식재가 되어 있고, 뭐 필요하시면은 여기 외곽 쪽에다가 뭐 나무 추가로 식재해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앞쪽으로 지금 남한강이 쫙 펼쳐져 있는데요. 지금 나무가 좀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좀 드문드문 보이긴 하는데, 여긴 제가 2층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요 방향 기준으로 이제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 시간에 이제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이 앞쪽 테라스 공간도 보시면은 약 4m 정도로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창이 되겠고, 이 옆에가 이제 주방창이에요. 따라서 이제 주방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외부에서 이렇게 뭐 식사를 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뭐 여기 앞에다가 이제 뭐 고기 파티 같은 거 하신다고 해도 음식물 나르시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왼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콘크리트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순환식으로 다닐 수 있는 구조로 나와 있고, 옆에다가 창고 같은 거 충분히 놓을 수 있을 만큼 넓은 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건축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층짜리 목구조가 되겠는데, 가운데 보시면 조색을 통해서 이렇게 짙은 브라운 톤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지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제가 이번에는 건물 다시 뒤쪽으로 돌아서 전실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건물 뒤쪽으로 다시 이동을 해봤는데요. 우리 집 경계는 자연석으로 또 이렇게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 저 오른쪽에 지금 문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실과 연결된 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을 통해서도 주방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뭐 장 보고 나서 이렇게 무거운 짐 같은 거 이렇게 바로 실어날 수 있는 장점까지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옆에는 자갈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저 끝에는 지금 콘크리트로 지금 이제 가스통, 네, 이제 들어올 수 있게끔 밑에 이제 기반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자, 요번에는 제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이 전실과 포치 공간도 1m 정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에는 또 이렇게 비를 안 맞고 비밀번호 누를 수 있는 장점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실내 공간인 전실부터 볼 건데요. 전실 타일이 굉장히 좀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네요. 약간 이제 베이지 톤인데 옆에는 이제 폴리싱 타일, 아래쪽으로는 또 이제 포세린 타일로 톤을 약간 일치감을 또 준 모습이고, 제 오른쪽으로는 또 광폭 기문 신발장 4칸이 들어가 있어서 가운데 또 전신경을 통해서 따로 전신거울 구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요번엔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 마저 소개 도와드릴게요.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이제 분리형으로 나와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제 마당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정남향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밖에 좀 비가 내리고 있어서 햇볕 들어오는 모습은 볼 수가 없겠는데요. 제 뒤쪽으로는 또 삼중유리 독일식 시스템 창호까지 들어가 있고, 또 이렇게 열어서 외부로 나갈 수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 틸틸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환기 모드로 이용이 가능한 또 그런 시스템 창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4way로 바로 카메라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트월은 600에 1200짜리 이렇게 어두운 폴리싱 타일을 통해서 또 굉장히 모던하게 인테리어를 잘 해놓은 모습이에요. 반대쪽에 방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전 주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이제 가벽을 통해서 주방과 거실을 좀 나눠 놨는데요. 주방에 제일 먼저 들어오시면 이제 조리대 공간을 정면에서 보실 수가 있겠고, 야, 또 환기창을 이렇게 큼직하게 빼주셔가지고 답답함이 일단 전혀 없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상부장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또 식탁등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식탁을 놓으시면 되겠는데, 뭐 아일랜드를 쭉 연장하셔가지고 이용하셔도 되겠고, 아니면 원형이나 뭐 정사각형의 모양의 또 식탁을 놓으시면은 4인 가족 이상 충분히 앉아서 식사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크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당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또 주방에도 이렇게 큼직하게 전창을 내어놔서 여기를 통해서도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가 있겠고요. 뭐 그냥 환기 용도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밖에도 전기 콘센트가 있어서 전기 인덕션 같은 거 놓고 밖에서 고기 같은 거 구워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제 폭은 양문형 한 대만 들어갈 것 같아요. 대신 깊이가 좀 깊숙하게 들어와 있어서 이제 용량 큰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이 포켓도어를 통해서 다용도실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 냉장고 이제 부족하잖아요. 여기서 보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폭이 정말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더 폭이 넓은 양문형 냉장고까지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겠고, 이 보일러 아래에 이제 배관도 보기가 싫잖아요. 그렇게 수납장을 통해서 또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공간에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 이 뒤쪽에 이제 환기창이 있다 보니까 저는 보통 이제 수직형을 많이 권해드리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 그냥 나란히 놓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좀 선반 같은 거 짜놓고 이렇게 이용하시면은 이 공간이 조금 더 유용하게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도어가 제가 이제 외부랑 연결되어 있는 이제 도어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를 통해서 이제 뭐 장보고 무거운 짐 같은 거 바로 들고 들어오시면은 바로 냉장고에다가 넣으시기가 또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 다시 이제 거실을 통해서 1층에 준비되어 있는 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자, 이 거실 바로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1층 방 크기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네요. 만약에 붙박이장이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지만 여기에다가 뭐 한 13자 정도 추가로 놓을 수가 있겠고요. 에어컨은 제 머리 위에 삼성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또 이렇게 창이 들어가 있어서 한낮에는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로 나와 있고, 이쪽에 보시면 또 깨알같이 여기다가 또 케이블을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안쪽에다가 만약에 침대를 배치하시면은 여기다 이렇게 벽걸이 TV 같은 거 딱 놓고 이용할 수도 있게끔 콘센트를 잘 넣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이제 열자 정도 되는 또 이제 슬라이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장이 생각보다 깊숙하게 잘 나와 있네요. 그래서 그 수납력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조금 협소하긴 하겠지만 옆에도 좀 장을 연결해 놓고 이용하시면은 이 공간도 조금 더 유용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방을 통해서 동선이 굉장히 편리한 욕실이 또 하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욕실 바닥은 지금 매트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외벽은 또 진한 그레이와 또 옅은 그레이 톤, 이 투톤을 이용해서 또 굉장히 모던하게 잘 꾸며놨고, 파티션은 안 들어가 있지만 충분히 놓을 수 있는 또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맞게 파티션 설치 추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대랑 이 뒤쪽에 또 이렇게 환기창까지 함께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야, 그리고 이 변기 공간이랑 이 세면대 공간이 일반 가정집보다 한 1.5배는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욕실이 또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계단 아래쪽 팬트리 공간은 카메라만 살짝 들어가 볼게요. 뭐 여기 안에는 뭐 청소기나 뭐 휴지 같은 거 보관하시기 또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제 1층 공간은 순서대로 소개를 다 도와드렸고, 이번에 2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 그냥 쭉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올라가는 계단은 이제 멀바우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 계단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환기창이랑 픽스창 큼직하게 잘 들어가 있고, 올라가는 이런 손잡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또 앤틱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1층과 2층 열손실 방지를 위해서 또 이렇게 중문까지 시공을 잘 해주셨고, 아무래도 이제 세대 분리하시기 또 굉장히 좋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보이는 공간은 2층 거실이에요. 2층에는 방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이 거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대 분리해서 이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뭐 사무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도 이 공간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안쪽에는 뭐 소파 놓으시고 이 케이블을 통해서 뭐 TV 추가로 설치해 놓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한 외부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시스템 창호가 들어가 있는데, 이 외부 쪽에는 또 발코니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발코니 폭은 한 1.5m 정도 돼 보이고요.
위쪽은 편백으로 이렇게 지붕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이제 외부에서 보였던 공간이라 보시면 되겠고, 여기는 만약에 폴딩 도어로 시공해 놓고 이용하시면은 실내 공간 연장선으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제가 아까 남한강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 저쪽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카메라로 확대를 쭉 해야 보일 것 같아요. 저는 잘 보이는데 제가 아까 보니까 화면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남한강이 보이는 그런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2층에 있는 방을 소개해 드릴 건데 이 거실 바로 건너편에 있어요. 방 크기는 1층에서 보여드렸던 방보다는 조금 작게 나와 있지만 여기 동향으로도 픽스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침부터 이제 한낮 동안 햇볕이 쭉 들어오는 그런 장점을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를 통해서는 조금 더 가까이에 남한강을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런 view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2층에다가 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밖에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욕실도 하나 들어가 있는데 1층 욕실보다 더 크네요. 여기 욕조를 놔도 될 만큼 길이가 넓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동식 욕조 하나 놓고 이용하시면은 뭐 성인분들 충분히 누워서 목욕이 가능하겠고요. 또 여기는 파티션을 설치해 주셨네요. 아니면 이 파티션을 떼어갖고 밑에다 달고 아래에는 욕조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공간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여주시 우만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물건 소개를 도와드렸는데요. 방이 두 개라 조금 아쉬운 면은 있기는 하지만 여기는 일단 남한강이 보인다는 희소성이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위에 미니 거실이 하나 또 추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제 세대 분리해서 이용하시기가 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 또한 3억 중반대로 형성이 잘 되어 있어서 이 넓은 잔디마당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나오셔서 이 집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다른 소식은 여기 필지도 분양을 하고 있어요. 남한강이 보이는 필지까지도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유선문의 주시면 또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에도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